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과테말라에서 온 사랑스러운 걱정인형 로맨틱노벰버. 귀여운 트윈테일 4개가 당신의 밤을 포근하게 해줄 거예요. 1% 할인된 가격으로 행운을 가져다 줄지도 몰라요. 4위입니다. 걱정을 덜어주는 뉴 걱정인형 만들기 세트 20% 할인가로 만나요. 10개 세트를 17,500원에 만나보세요. 부재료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행복한 걱정인형 만들기로 긍정 에너지를 채워보세요. 3위입니다. 귀여운 일본 테루테루보즈 걱정인형 키링으로 매일 행복한 기운을 느껴보세요. 가방, 열쇠, 파우치 어디든 매달아 행운을 부르는 특별한 아이템. 8,480원으로 긍정 에너지를 가득 채워보세요. 2위입니다. 과테말라 프렌드쉽 걱정인형 4개와 주머니 2세트. 부드러운 혼합 색상으로 당신의 밤을 로맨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작은 크기 5.5cm 걱정인형과 함께 근심 걱정 모두 날려버리세요. 1위입니다. 주스픽스 걱정인형 열쇠고리가 당신의 소중한 열쇠를 지켜줄 거예요. 혼합 색상으로 톡톡 튀는 매력을 더하고 귀여운 걱정인형이 행운을 가져다 줄 거예요. 단돈 5,900원으로 기분 좋은